안녕하세요. 펍지 보급상자입니다. 신규 돌격소총, 총기 밸런스 업데이트, 데스턴 지형 변경까지 배틀그라운드 22.2 패치 노트를 영상으로 미리 확인하세요. 프랑스 돌격소총 FAMAS가 추가됩니다. 빠른 발사 속도로 강력한 초당 피해량을 자랑하는 FAMAS는 단발, 점사, 연사 모드가 가능하고 5.56mm 탄약을 사용합니다. 다만 FAMAS는 world spawn 무기가 아닌 보급품 및 특수 영역에서만 찾을 수 있는 점 참고하세요. 어그, M416, M16, NK47 뮤턴트 등 각종 무기 밸런스가 업데이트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꼭 확인하세요. FAMAS가 출시되며 어그는 world spawn 무기로 전환됩니다. 데스턴 바클리프트와 토리타 사이에 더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언덕이 추가되고 센카르나 남쪽에는 흙으로 된 레이스 트랙을 추가하여 흥미로운 풍경까지 선사합니다. 배틀그라운드 6주년이 다가옵니다. 에란겔, 미라마, 사녹 곳곳에 6주년 기념 전광판 및 건물 장식이 추가됩니다. PGC 2022 우승팀이 명예의 전당에 업데이트되었으니까 에란겔에서 확인해보세요. 22.2 주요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 내용은 공식 카페에 발행될 패치 노트를 꼭 확인해주세요. 6년을 함께해주신 한국 배그피플에 감사드리며 배틀그라운드 6주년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그럼 더 새로운 배틀그라운드에서 뵐게요. 안녕.